너는 어떤 꿈을 꾸고 살아왔니? 나는 너를 꿈꾼 것 같아.
포카리 줄래? 포카리?
너는 어느 별에서 예쁘게 자라왔니? 나는 널 기다린 것 같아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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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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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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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You are my love. 이젠 너와 내가 똑같은 꿈을 꾸네.
제가 8년 전에 나갔었거든요, 한번.
너는 내 옆에 있네.
그때랑 비슷한데 다시 나가서 너무 좋고, 그 전에 동아 때 뛰고 좀 아파서 계속 쉬다가 이제 운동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나는 노래를 부르고 너는 춤을 추다가 사랑을 나누네.
그래서 조금 <laughs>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잘 준비해서 이제 한 달 앞으로 남은 거 차근차근 다 준비해서 이제 동기라고 하긴 그렇고 저희 언니도 운동을 했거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. 그래서 언니가 해서 저도 아빠가 데리고 가서 시작을 했거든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이제 중장거리를 시작해서 어떻게 이게 마라톤 코스를 밟아 간 것 같아요. 그렇게. 남편이 좀 잘해줘요. 또 힘들면 마사지도 해주고, 그리고 같이 운동하거든요. 조폐공사에. 그래서 내일도 거리주 있는데 같이 뛰어주고 그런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앞에서 많이 끌어주고 하니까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힘든 거는 이제 시합 준비를 저희 마라톤 같은 경우는 좀 길게 해요. 한 3개월 전부터 이제 거리주 뛰고 인터벌 훈련하고 그게 제일 힘든 거죠. 이제 맨날 주마다 40km씩 계속 뛰어야 되고 <laughs> 그 준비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. 저도 계속 제가 좀 부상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만둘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진짜 제 천직인가 봐요. <laughs> 정말 천직인가 봐요. 이제 못 그만두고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더 이제 즐기게 됐다고 해야 되나? 운동을 좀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못 그만두고 계속 이제 진짜 정말 즐기는 것 같아요. 이제 운동을.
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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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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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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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You are my.